서울의 메아리 광화문 광장 화이팅! 얼씨구 저씨구 좋다.
Ladies and gentlemen, guard duty performance will begin shortly at Gwanghwamun. To ensure the best experience for everyone, please remain behind the standing line.
各位游客，稍后将在光化门举行光化门守卫仪式，请各位游客根据工作人员的引导，在参观线外观看。
ご案内申し上げます。まもなく광화문では相撲軍の勤務を交代するバス儀式が行われます。観覧をご希望の方は、スタッフの案内に従って観覧船の外側からご覧いただけますようお願い申し上げます。
자, 광화문 광장 화이팅! 오늘 날씨가 따뜻하구만요. 오늘 날씨 좋고.
법원과 국회와 대통령입니다. 윤석열이 된 것은 모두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여러분, 얼마나 기가 막힌 결수를 대비해서 모든 애매한 집회가 국회의원을 끌어내가고 변동했습니다. 둔갑했습니다. 이자들이 국회의원입니다. 이자들이 여러분들 대신해서 대통령을 여러분 반대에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이거 자, 여러분 가운데 아무래도 국회의원하고 뛰어냅니다. 모두 일어나시죠.
주변에 설치된 관람석에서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방송에 나온 대세계까지 조용히 대한민국이 바로 국가를 공수처가 고향 없는 범인 대통령을 내란죄로 수사하자고 경찰 방송을 통해서 불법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체포해서 공수처로 이송시킨 것은 큰 잘못을 파헤한 것으로 이것은 세계사의 가장 부끄러운 일이 될 것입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정치적 반격이 일어난 것은 그 원인이 부정선거에 기인하는 것으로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바로 이것을 방지합니다. 오십, 오십육 대 공수처를 역사적 결과를 비상 대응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불법한 공수처를 해산하라! 공수처장 오종을 구속하라! 경찰 수사본부장 우종을 우종수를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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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 주범 전관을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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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거법을 방위선거 현장 직행표로 개정하라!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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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정선거 공범 민주당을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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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부와 자평 국민을 가장 괴롭히는 이재명을 깜빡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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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으로 또 문재인 오 년 동안 폭정으로 인해서 완전히 파탄 위기에 있는 대한민국을 돌려내고 돌려낸 이승만 박정희의 위대한 대통령입니다. 맞습니다. 그는 취임 후 위협을 반일 불행의 위험으로서 일본을 바로 방문해서 한미일 캠프 데이비드 정상회담을 성공시킴으로써 대한민국의 안보와 경제 발전을 오십 년간 보장하는 큰 업적을 이루셨습니다. 맞습니다. 문재인의 소준성 자원전동으로 경제 생태계가 완전히 파괴된 것을 복원시키고 이제 안 그래도 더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는 시기에 탄핵이라니 이 무슨 청천벽력입니까? 예! 윤석열 대통령을 제자리에 돌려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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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들 자유민주 통일 대한민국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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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대의 선자 윤석열 대통령의 최고 배우 전광훈 목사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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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치적 천재 윤석열 대통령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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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화문 애국동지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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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제가 선창하면은 후창해 주십시오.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대통령! 대통령! 윤석열! 윤석열! 좀 내주세요! 대통령! 우리가 우리가 지킨다! 지킨다! 우리가 우리가 지킨다! 지킨다! 우리가 우리가 지킨다! 지킨다! 탄핵무효! 탄핵무효! 즉시 복귀! 즉시 복귀! 탄핵무효! 탄핵무효! 즉시 복귀! 즉시 복귀! 탄핵무효! 즉시 복귀! 즉시 복귀! 탄핵무효! 즉시 복귀!
복귀! 즉시 복귀! 헌재는 공정하게 심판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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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이겼습니다! 열공!
야, 이재명 한번 밟아야지. 이재명 한번 밟고 넘어갑시다. 이재명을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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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문 좀 열어주세요. 이재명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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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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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꾸라지 이재명! 밟아! 밟아! 미꾸라지 이재명! 밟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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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여러분 함성을 칩시다! 예, 감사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모두 앉아주십시오. 아, 기수단이 퇴장하겠습니다. 기수단 애국동지대계 받들어! 총! 열공! 네, 큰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세월 우연 기수단 앞으로 갓! 자, 이번에는 교수들이 일어섰습니다. 자, 여러분, 지난번에 자, 우리 교수들이 워낙 많이 와가지고 한꺼번에 올라오셔서 회장만 올라오겠습니다. 지난번에 육천삼백여 명 교수들이 자유공화 시민혁명 선언문을 발표했습니다. 이제 그 교수들이 우리와 함께하기 위해서 회장단이 모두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큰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사일구 당시에 교수들이 선언을 하면서 그 다음날 이승만 대통령이 국민의 뜻을 받들어 하야를 한다는 성명을 했습니다. 지난 이천십구 년 조국이라는 인간이 공수처를 앞장세워서 법무장관이 되는 것을 하루빨리 내려오라고 정교모가 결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그런데 공수처를 해체하라고 이렇게 말해도 이것들이 끝까지 하더니 완전히 공갈초로 대한민국을 윽박지르고 있습니다. 참지 못해서 교수들이 마침내 거리로 나왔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수들이 대한민국 애국 시민들의 지혜에 동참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지난 이십삼 일, 그러니까 십이월 삼 일에 윤석열 대통령이 국무위원 발의로 비상계엄령을 선포하고 교수들은 일월 이십삼 일에 드디어 전국 교수대회를 열어 대한민국의 새로운 건국의 흐름에 동참하기로 결의한 것입니다, 여러분. 학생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 제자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우리 모두 함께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 우리 일월 이십삼 일 날 전국 교수대회를 한데 함께 해주신 전국의 교수 여러분, 그리고 애국시민 자유청년들에게 감사의 뜻으로 인사를 하겠습니다. 교수단은 제 구령에 맞춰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수 경계 말고요. 자, 교수단 일동 애국시민께 감사의 철!
큰 박수 한번 부탁합니다.
바로! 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교수단이 다 일어섰습니다. 이제 이공삼공에 이어서 교수단이 일어섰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우리의 편이 기하급수적으로 많아졌습니다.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전국안보시민단체 공동대표이시며 전 고교연합 회장이던 박웅범 회장님이 함께하겠습니다.
네.
잠깐만, 이거 놓고 가신 분 빨리 찾아가십시오.
이월 이십사일 밤 자유대한민국을 지키려는 광화문의 국민들에게 좋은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것은 이 광화문에 나와주시는 애국 국민들과 전국에 계시는 국민들의 열정입니다, 여러분. 윤 대통령을 즉각 석방하라!
석방하라!
즉각 석방하라! 석방하라! 서울중앙지법 김석복 영장 전담 부장판사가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기간 연장을 불허했습니다. 이 판결에 당황한 심우정 검찰총장과 박세현 서울고검장이 오늘 두 시경, 그것도 새벽에 구속기간 연장 허가를 법원에 재신청했습니다. 이게 사람이 아니십니까?
동물입니다, 동물.
법원이 구속영장 불허를 한 지 네 시간 만입니다. 윤 대통령은 변호인단 즉시 대통령을 석방하라는 입장을 밝혔고, 윤 대통령 변호인단은 오늘 아침 열 시 오십 분 입장문을 내고 서울중앙지법이 올바른 결정을 했다며 검찰은 즉시 대통령을 석방해서 공수처의 불법행위에 공범이 되지 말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서울중앙지법 영장 전담 판사가 지독한 좌익이 아니면은 검찰이 낸 구속기간 연장 허가 재신청을 수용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법원에 원래 좌익 판사가 많아 결코 안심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우리 광화문의 애국 시민들이 막아줘야 합니다. 오늘 밤에 결론이 날 것입니다. 검찰은 윤석열 대통령을 즉각 석방.